하지 않았어요?
뭐라고요?
10세라 하지 않았어요? 10세?
10세?
녹화돼요? 노딱 붙는 거 아니에요? 욕하면 노딱 붙지 않나요?
자, 해볼게요.
유튜브 중계지.
자, 호호호. 서로 다른 직선의 개수, 서로 다른 삼각형의 개수, 서로 다른 사각형의 개수까지 이렇게 세 가지를 하고 마무리하고 시험 볼게. 갑시다. 직선 하나 만들려면 점이 몇 개 필요해? 두 개 필요하지? 정확해. 자, 직선을 만들려면은 점이 두 개가 필요해. 두 개 연결했을 때 하나가 딱 만들어지거든. 이랬지? 근데 점을 선택할 때 1번, 2번 순서가 필요할까? 아니, 1번, 2번 연결한 직선하고 2번, 1번 연결한 직선 똑같은 직선이야.
네.
순서가 필요 없거든? 택만 하면 되거든? 순열이야, 조합이야?
좋아.
조합. C. C 써야 되겠지?
네.
자, 그럼 한번 해볼게. 만약에 원 위에 점이 5개가 있어. 5개 점을 연결해서 만들 수 있는 직선 개수 구하래. 5개 중에 몇 개 점을 골라야 직선 만들어진다고? 2개를 고르면 만들어진다고.
네.
몇 시면? OC 2개.
52.
OC 2개. 됐어? 5개 중에 2개 연결하면 돼요. OC 2개. 여기서 만들 수 있는 건 OC 2개. 이해돼요? 여기까지?
네.
자, 근데 만약에 이렇게 돼 있어. 이렇게 돼 있대. 평행에 점 똑같이 5개거든? 여기서 만들 수 있는 직선의 개수 구하기. 점 몇 개야? 5개지. 그럼 이것도 OC 하면 될까 안 될까?
네.
안 돼. 왜냐하면 내가 만약에 이 세 줄 이제 보이죠? 세 점. 요 세 점 중에서 2개 골랐어. 이거 2개 고른 직선하고 이거 2개 고른 직선하고 이거 2개 고른 직선 다 어때? 다 똑같아. 경우의 수에서 중복은 극혐이야. 빼야 돼. 이해됐어? 그럼 봐. 전체 5개의 점 중에서 2개를 일단 고를게.
네.
됐지? 근데 거기서 중복은 뺄 거야.
네.
어디서 중복 발생했어? 윗줄, 아랫줄.
아래.
아랫줄. 왜냐하면 윗줄엔 중복이 없어. 점 2개니까 두 점을 지나가는 직선 하나잖아. 2C, 2, 1.
네.
맞아? 그럼 봐. 빼줄게. 여기 있는 세 점 중에서 2개를 골랐던 건 다 뺄게. 엥? 세 점 중에 두 점을 다 빼버리면 이거 다 없어져 버리지, 이렇게.
예. 네.
맞아? 근데 다 없애면 돼?
안 돼.
아니, 한 개는 다시 세줘야 될 거 아니야. 한 개는 다시 세줘야 돼. 라고 한다고.
예.
이해가 안 돼. 다시 할게.
자, 이거 몇 개야? 점 두 개 했을 때 만들 수 있는 직선 개수. 하나지? 그 하나를 이렇게 쓸게. 2C2. 2C2도 1이잖아. 이거 지금 중복 있어 없어? 방금 전에 두 점 지나가는 직선일 때 직선 하나라며. 2C2도 1이고 중복 있어 없어? 이서율.
네.
이따 또 질문할 거지 다시. 봐야지. 네가 질문했잖아 방금.
보고 있어요.
선생님 왜 선생님은 이서율한테만 화를 내요? 아니야 그런 거. 자, 해볼게. 자, 한 직선 위에 점이 3개 올라가 있어. 여기서 만들 수 있는 직선 개수 몇 개야?
네.
하나야. 하나밖에 없어. 하나. 그치?
네.
근데 아까 배운 게 점 3개 중에 2개를 선택하라면서요. 근데 3C2가 3C 몇하고 똑같더라?
30.
3C1이 얼마더라? 3이지.
네.
엥? 3C2는 3인데요? 맞아 아니야 그러면?
아니요.
아니지. 왜 3개 나왔냐면 이거 2개 선택하는 직선하고 이거 2개 점 선택한 직선하고 요거랑 요거 선택한 2개 직선이 다 똑같잖아. 세 직선 다 똑같다고. 똑같은 걸 3번 센 거야. 중복 발생이라고 이런 게. 그럼 어떻게 하라고? 일단 3개 중에 2개 선택했지.
네.
거기서 중복이 발생한 걸 다 빼. 엥? 이러면 얼마야? 빵이지? 근데 이거 몇 줄이야 이거? 한 줄은 다시 원상 복귀 시켜놔야 한다고. 됐어? 자, 그럼 다시 합쳐볼게. 자, 점 몇 개?
4개. 3개, 7개, 7개.
7개로 만들 수 있는 직선 개수 구할게. 직선 만들려면 점 몇 개 선택해야 한다고? 2개. 일단 몇 시면? 일단 저질러 7C2. 근데 중복이 발생해 안 해?
아니요.
해.
해요?
여기서도 지금 중복 발생하잖아. 왜? 요거 2개 선택한 거랑 이거 2개 선택한 거랑 이거 2개 선택한 게 방금 다 똑같다고 했잖아.
네.
근데 여기도 발생하잖아. 여기서 이거, 이거, 이거랑 이렇게 이렇게 다 선택한 게 다 중복이야. 뺀다. 자, 여기서부터 몇 시면? 3C2를 일단 다 빼라고. 근데 다 빼면 돼?
아니요.
안 돼. 하나는 남기라고. 다시 여기. 여기서 4개 중에 몇 개 고른 거. 4개 중에 2개 골랐던 거 다 중복이야.
40개.
빼라고. 다 빼면 돼? 아니, 한 개는 남겨야 한다고. 이해되나?
네.
다시 전체 개수에서 한 줄에 점이 3개 이상 올라가 있다면 중복 발생이야. 중복을 빼지만 한 번은 다시 더해줘야 돼. 중복은 빼지만 한 번은 다시 더해줘야 돼. 자, 다시 풀어볼게. 자, 거기 봐. 62번 풀어봐. 62번. 62 풀어봐. 이해됐나 보게.
오. 맞췄어.
근데 다음에도 기억해서 풀 수 있어야 돼. 알겠지? 지금 그냥 여긴 지금 방금 전에 했으니까 기억이 나는데. 자, 해보자. 점이 총 몇 개예요? 9개 중에 몇 개 점을 선택해야 직선 만들어져?
두 개.
일단 저질러. 중복이 있던 없던. 됐지? 자, 그런데 중복이 있어 없어? 있어. 한 줄 위에 몇 개 이상 올라가면 그때부터 중복이야. 3개 이상 올라가면 그때부터 중복이야. 자, 여기 중복 발생했지? 점 몇 개 중에 몇 개 고른 거? 4개 중에 2개 골랐던 건 다 중복이야. 다 빼면 돼, 안 돼? 안 돼. 한 개는 살려두라고. 맞지? 자, 밑에 줄 중복 있어 없어? 있지. 점이 5개나 모여있잖아. 여기 5개 중에서 2개 뽑았던 건 다 빼. 다 빼면 돼, 안 돼? 안 돼. 한 개는 남기란 얘기야. 계산하세요. 왜? 뭐가? 뭐가? 나도. 뭐가? 밥을 사준다고? 정말? 네가 사준다고? 대박.
오, 힘들 것 같아. 빨리 사주세요.
어, 비싼 거
비싼 거 뭐 해주세요?
애슐리
삼각형 만들러 갈게.
깜짝아.
삼각형 만들려면 점 몇 개 선택해야 돼?
세 개.
3개.
세 개,
뭐 보통 조건 없으면 그냥 뭐 일단 던지는 거야, 그치?
일단 던져요.
자, 점 몇 개야?
73.
그치. 일단 7개니까 7개 중에 점을 3개 선택하면 될 것 같아. 근데 삼각형은 중복이 아니라 아예 안 만들어지는 건 빼야 돼.
빼야 빼야. 아,
어떻게 점을 3개 선택하면 안 만들어져?
한 줄, 한 줄씩.
한 줄 선택하면 되지.
아,
그치? 자, 그럼 봐. 요 줄에 있는 거 3개 다 선택하면 아니지.
네.
아닌 걸 빼. 몇 C 몇 빼?
33.
3C3. 근데 3C3이 얼마더라?
1.
1. 요거 1 뺀 거야? 다시 1 더하면 돼, 안 돼? 이번에는 안 돼.
안 돼요.
삼각형 안 되는 걸 뺀 거야. 자, 어떤 것도 안 돼.
43.
여기. 여기 4개 중에서 3개 골랐던 것도 아니지. 이거 3개 골라도 삼각형 아니니까.
네.
따라서 4C3을 뺀다. 끝. 이건 쉽지?
네.
이해돼? 자, 그럼 한번 풀어볼게. 65번하고 67번. 65, 67. 65, 67.
근데 쌤, 저거 원으로 돼 있으면 걱정이 없는 거 아니에요?
그렇지. 뭐든지 뭘 골라도 어떤 걸 세 개 골라도 다 삼각형이니까 뺄 게 없지.
그렇긴 하다.
65, 67.
네. 이번 주 목요일 수업.
이번 주 목요일 날
이번 주 목요일 날 수업 중.
뭐 없지.
어떡해.
5시 40분에 나와요?
자, 가봅니다. 자, 점이 몇 개 있지? 65번? 6개 중에 몇 개 골라야 삼각형이죠?
다섯 개.
응, 63. 혹시 안 되는 거 있니? 이거는?
없어요.
아니지? 뭐 한 줄 위에 세 점이 올라가 있는 게 없잖아. 63 계산 어떻게 해? 6부터 몇 개 곱하고? 6부터 3개 곱하고 몇 factorial? 3 factorial로 나눠주면 되겠다.
네.
점이 무려 몇 개?
여섯.
일단 15개 중에 몇 개를 골라 삼각형이 되겠어?
세 개.
3개. 일단 고를게.
15, 10.
15C3. 일단 저질러. 안 되는 거 다 뺄게. 어떤 게 안 돼?
5, 10.
좋아. 그거부터 해볼게.
근데 그거 세 개 있어.
그렇지. 간다. 방금 얘기한 게 뭐냐면 요 줄 위에서 3개 고른 건 무조건 삼각형 아니지.
네.
5C 몇?
3.
5C3. 근데 5C3 몇 번에?
세 개.
여기도 한 번, 여기도 한 번, 여기도 한 번 똑같은 것들이 안 되지. 세 번 안 돼.
네.
됐지? 노란 색깔 끝.
네.
자, 근데 어디도 안 돼?
30.
세로 줄도 안 되지.
예.
자, 세 개 중에 세 개 고른 거잖아. 세 개 중에 세 개 고르면 안 되지?
네.
몇 C 몇?
30.
3C3.
이거 다섯 개인데.
이런 걸 몇 번 해? 5번만 한다고 생각한단 말이야.
대각선 안 돼요?
그래서 이제 그거 보려고. 봐. 이 빨간색이 뭐냐면 한 줄에 점이 3개 있는 유형이지.
네.
한 줄에 점이 3개 있는 게 하나, 둘, 셋, 넷, 5개만 있는 게 아니야.
니니니니니니니니니니 봤어? 이것도 한 줄 위에 점이 3개 있지?
네.
이것도 봤어?
네.
여기 3개, 여기 3개, 6개 추가.
6개. 더 있을 것 같아.
다시 하나, 둘, 셋, 넷, 다섯에다 6개 추가니까 몇 개 됐어?
11.
11개 됐지?
네.
근데 더 있어.
네.
한 줄 위에 점이 3개 있는 게 더 있어.
두 개씩 아닌, 아,
한 줄 위에 점이 3개 있는 게 더 있다고. 눈을 크게 뜨고 봐봐. 저 멀리서. 찾아. 어디?
네, 어떻게 돼요?
어디 어디? 한 줄 위에 점이 3개 올라가 있는 거 찾아. 힌트 대각선.
이렇게 내가
요렇게 대각선. 크게 대각선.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여기 중간에 통과하는 거 보여 이거?
아, 이게
요거 몇 개 나와? 2개. 요거 2개 추가. 그래서 총 몇 개?
13개, 13개.
13번 빼야 돼.
끝이에요?
끝이지. 더 이상 없지. 그런데 3C3이 얼마더라?
1.
1. 요거 1이니까 그냥 13 빼도 되고. 됐지. 5C3은 얼마더라? 10. 5C3, 5C2. 이제 다 10으로 외워. 그래서 계산해볼래?
근데 이거 7가 좀 크게 나온 게 맞아요?
모르겠네. 세은 답 뭐예요?
저 아직 안 나왔어요.
좀 많이 크게 나온 게.
답 확인해봐. 네가 구한 답이랑 똑같나?
저 문제 다 계속 그냥 노가다로 계산해요.
너가 다로 계산할 거야?
쌤 천의 자리가 나왔는데.
천자리래.
한 자리는 아닌데. 세 자리네요.
아니에요?
410이네요.
그러니까 저 15, C3 저거를 그냥 따로 그냥 알아서 해야 되는 거죠.
411.
15C3은 계산해야지. 15부터 몇 개 곱해 여러분? 15C3은 15부터 몇 개 곱해? 15부터 3개 곱하고 몇 factorial 나눠?
네,
3 factorial 나누는 거지?
네.
거기서 3 곱하기 10 빼고 거기서 13 빼는 거잖아.
네.
계산 여러분이 하셔야지.
근데 쌤, 이 대각선 찾는 건 노가다 뛰어야
어이구, 그럼 찾아야지. 노가다야 이게?
노가다네요.
힘들었어?
네.
힘들었어? 그럼 노가다 맞지.
쌤, 객관식 몇 개예요?
나?
객관식 몇 개?
몰라, 안 세봤어. 그게 중요해?
맞아요? 네.
네.
아, 몇 개예요?
네! 전 다 찍을 거거든요.
아니, 몇 개예요?
3C2, 5, 5C2, 30. 전 찍을 거거든요.
뛰어서.
선생님, 저에게 맡겨주십시오. 전 매번 시험 통과했습니다. 찍기로요. 자, 시작. 마지막 사각형. 여러분 사각형, 직사각형 평행사변형 만들려면 가로가 몇 줄 필요해? 세로가 몇 줄 필요해? 두 줄씩 필요한 거 이해돼요? 위아래 막아주고 양옆에 막아줘야 되잖아. 그러면 가로줄하고 세로줄 선택할 때 두 줄씩 선택할게요.
네.
자, 가로줄 몇 개 있어요? 네 줄 중에 몇 줄 선택한다고? 두 줄. 뭐 아무거나 이거랑 이거 선택할게. 자, 그럼 세로줄 몇 개 있어 지금?
다섯.
세로줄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있지. 다섯 개 줄 중에 몇 개 선택해야 돼? 두 개 선택해야 막히는 거지? 뭐 요거랑 요거 선택할게. 그럼 어떤 거 하나 만든 거냐면, 자, 내가 가로는 얘랑 얘 선택했지? 세로는 얘랑 얘 선택했지? 그럼 어떤 평행사변형? 뭐 이거 만든 거야. 되었지? 그럼 봐. 여기 몇 가지죠? 4C2, 4 곱하기 3 나누기 2 factorial 곱하기 5 곱하기 4 나누기 2 factorial. 됐지? 계산할 수 있지? 이게 6개고 이게 몇 개야? 10개지. 그럼 총 몇 개를 만들 수 있다는 거야? 이런 걸로 60개 만들 수 있다고. 가로 두 줄, 세로 두 줄 선택해주면 돼. 자, 연습해볼게. 몇 번이냐면 68번.
이게 더 쉽네요.
68번. 나?
더 쉽네요.
68번. 68번.
음. 아니요. 몇 번 하라고요?
68번. 자, 직사각형 만드는 거지? 일단 전체 직사각형 만든 다음에 어떤 거 빼면 돼? 정사각형 빼면 되지? 문제가 그거잖아. 직사각형 중에서 정사각형 아닌 거. 자, 직사각형 만들려면 가로 몇 줄 필요해? 두 줄. 세로 몇 줄 필요해? 두 줄. 두 줄, 두 줄 고른다. 자, 가로가 몇 줄 있죠? 세 줄. 중에 몇 줄 고르고 두 줄 고르고. 세로가 몇 줄 있죠?
다섯 줄 중에 몇 줄 고르면? 줄 고르면 내가 만들 수 있는 직사각형 다 만들었어.
예.
맞지?
예.
근데 만약에 뭐 요렇게 요렇게랑 요렇게 요렇게 고르면 이거 정사각형이잖아. 빼야 돼, 정사각형. 선생님 정사각형 어떻게 구해요? 다 센다. 자, 요런 거 몇 개 있어?
여덟 개.
8개. 됐지? 또 있지?
좀 큰 거.
그치? 4칸짜리 보여?
네.
요거 몇 개 있어? 요거 3개라고 하셔야 돼. 하나, 둘, 3개. 요렇게 해서 다 계산한다. 자, 3C2 얼마? 3C2는 3C1하고 똑같으니까 얼마? 3. 5C2는 이제 외워. 얼마? 10. 3, 10. 빼기 11. 됐죠? 시험 볼게. 자, 책 사이에 책 끼시고 오답한 거 끼시고요. 제출할게요. 응.
설명해주세요.
봐봐. 사각형 만들려면 가로 두 줄, 세로 두 줄 필요해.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있지?
네.
다섯 개 중에 두 개 고를게. 몇 C면? 5C2.
50,
하나, 둘, 세 줄 있지? 세 줄 중에 몇 개 골라? 두 개. 3C2. 여기 직사각형. 근데 문제에서 정사각형 아닌 거 구하래.
네, 네, <coughs> 8개,
이게 정사각형이지? 이거 몇 개 있어? 8개 빼고. 이거 정사각형이지? 몇 개 있어?
네, 3개.
3개 뺀다는 얘기야. 자, 시험 보자. 책 사이에 책 끼시고 오답한 거 껴서.